text align입니다. Text align. 자, 제가 div에다가 안녕하세요 라고 써볼게요. 그리고 섹션에다가 반가워요 라고 쓸게요. 반가워요. 그리고 nav에다가 잘 가요 써볼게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우선 좀 저는 얘네들을 셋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div 섹션 이건 안 따라줘도 됩니다. 이제 border 다음 여기까지만 좀 줄게요. 이러면 여러분이 구분이 잘 되시겠죠? 얘는 div고요. 얘는 이제 요것도 안 써도 됩니다. 저는 여러분 구분하기 편하게 써드리는 거고요. Nav. 태그가 div, 섹션, nav입니다. 그냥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이 상태에서 글자를 정렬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글자를 정렬하는 거. 근데 잘 보시면 이 div의 자식으로 글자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div는 이 자식의 부모인데 div가 가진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이럴 때 자식을 뭔가 왼쪽 정렬이나 가운데 정렬이나 오른쪽 정렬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자, text align이라는 걸 쓰시면 됩니다. 자, div 밑에 있는 text align left 했는데 바뀌는 게 있나요? 없죠. 그쵸? 그럼 text align의 기본 속성 값은 뭐다? 왼쪽 정렬, left이다. 중요한 거는 절대, 자, 제가 div한테 text align 줬죠.
네.
얘는 자기 자신을 정렬하는 게 아닙니다. div 자체를 정렬하는 게 아니라 div 안에 있는 텍스트잖아요. 이 텍스트, 글자들을 왼쪽으로 정렬하겠다 입니다. 마찬가지로 섹션에 text align을 이번엔 센터로 해볼게요. 센터. 센터는 가운데 정렬이에요. 제가 섹션에다가 text align center를 줬더니 반가워요라는 글자가 어떻게 됐죠?
마음대로
그쵸? 가운데로 갔죠? 가운데 정렬입니다. 섹션을 가운데로 보낸 게 아니라 섹션이 공간이 이만큼 있는데 이 섹션이 가지고 있는 글자들을 가운데로 정렬을 하겠다. 자신이 아닙니다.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 많은데 이 글자들을 정렬하는 거예요. 글자들을. <clears throat> 그럼 nav. Nav에 text align right를 하면 어떻게 된다? 그쵸. 오른쪽 정렬이 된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자, 근데 제가 요걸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그냥 보세요. 어차피 수업 페이지 있긴 한데 어, div 이제 이렇게 쓰고 한 삼 픽셀 정도 해볼까요? 자, 잘 보이시죠? 그 다음 nav한테 이제 width 백 픽셀, 그 다음 height 음, 삼십 픽셀 픽셀, 그 다음 background color를 red로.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거는 뭐 무시하셔도 됩니다. 지금 얘가 nav예요, nav. 이 상태에서 어, div에다가 text align center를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누구만 움직였죠?
글자만
글자만 움직였죠. 그쵸? Nav가 움직이지 않은 건 왜죠? 아니라서. 그쵸? 글자가 아니라서 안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이 nav도 같이 저 텍스트처럼 이제 옮겨줬으면 좋겠다 하시면 display를 inline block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inline block 본질이 뭐였죠?
글자화죠. 그쵸? 자, 원래는 그냥 이거를 빼면은 nav의 display가 block이기 때문에 글자인 텍스트만 정렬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nav를 이렇게 inline block으로 하면은 이제부터 div는 nav를 뭐 취급한다? 글자 취급을 하기 때문에 text align 영향을 받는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꼭 글자만 정렬되는 게 아니라 inline block 요소도 글자화이기 때문에 같이 정렬을 할 수가 있다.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